수익률이 나왔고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삼월 구일 목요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미국 증시 혼조세 양상의 나스닥 중심, 기술주 중심의 상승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인사 예상 발표 기대감 나오고 있는데요.
다우지수는 소폭 하락한 반면,
이천오십 이만 이천 원?
에,
네. 네, 이만 이천 원 하면서 수익률 가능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대명에너지 어제 에스디엔도 급등했잖아. 예, 오늘 압축 삼선의 대명에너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친환경 알아보도록 할 텐데, 친환경과 동영상 동영상이 어떤 종목일까요?
자, 다우지수 영 점 일칠일팔 마이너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일사 퍼센트 플러스, 나스닥 지수 영 점 사공 플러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 점 육칠 퍼센트 플러스가 나왔어요.
에이치씨입니다. 태양광 탄소성 에너지 바이오 지금 탄소성 기술 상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하고, 어, 금가격은 하락을 했네요. 자, 어, 빠르게 뉴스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탄소 중립 추진 전략에 따라서 탄소성 에너지 발전 비율을 확대하면서 확대가 있는데, 최근에 수출 보시면은
오늘, 어, 말이죠. 어, 새로운 여러분들 할 일이 생겼어요. 어, 여러분들이 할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제가 어떤 종목이 툭 이제 움직이는 거 초입 단계에서, 물론 뭐 이 추격 매수라고 니케님은 싫어하십니다만은, 어, 죽은 자식 불알만지기라고 그래가지고 차트만 완성됐다고 그래서 움직이지도 않는 걸 갖다가 그걸 갖다 꼬나보고 있으면 안 되죠.
종목 어, 탄소 기반 탄소 활용을 나오고 있고요. 주가는 시초가 이후에서 현재가 이천구백 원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제이씨솔루션입니다.
시작을 해야 진짜 시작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수효과 기대하면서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움직이는 종목이 어, 이슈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오늘 이 퍼센트, 어제에 이어서 이 퍼센트 매도가 됐던 종목인데요. 친환경 세계 일 위를 달려서 거의 이 배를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그 저 종목 이슈에는 안 나와요. 그래서 전체 뉴스에서, 전체 뉴스에서, 어, 이, 만약에 어제같이 뭐 에스디엔이 태양광인데, 태양광 관련주인데, 어, 갑자기 툭 튀었다 이러면은 빠르게 전체 뉴스에서 태양광을 쳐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분들 바닥권에서 상승하는 종목도 찾아놓았고요. 이 종목은 어떤 거냐면요. 제이씨케미칼 목가 시초가 이 원 설정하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삼천팔백 원, 손절가는 이천오백 원 선이고요.
그, 그 부분을 제가 간과를 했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겠는데, 어, 여기 보면은 이제 태양, 이제 에스디엔이 이제 급등했다 그러면 태양광, 예?
손절가에서 칠천칠백삼십 원 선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규 한다면 목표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에이스솔입니다. 어, 에이스솔은 뭐 종목이 반도체와 수 있는 종목이죠.
태양광 이렇게 치면, 치면 어제 여기가 나와요. 삼월 팔일 나오죠. 예, 그죠? 예, 이렇게 어제 세 시에, 어, 환경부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댐 열아홉 군데 수상 태양광 발전시설 개발.
어, 그런데 그 에스엔에프 영상을 보여주는 공사에서 사십년을 삼월 이십일 일 상반기 평균 투자 상반기
그럼 요거가 적어도 요게 이렇게 나오면, 요게 나오면은, 어, 뭘 해야 돼요?
특정 관계도 무다 매각되고 있습니다.
예, 태양광 관련주들을 봐야죠.
올해부터 주가 올려서 상반기 하반기
그러니까 시간에서 뭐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장중 뭐 저기 저 올라가는 것 뭐 추가로 해가지고 상한가니까 요 부분을 갖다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올해 중에 매출은 기대감을 반영되고
그래서, 어, 두 시 한 사십오 분부터요, 어, 세 시 한 이십 분 정도까지는 이러한 그 종목들이 올라오는 걸 갖다가 좀 잘 체크하고, 그 부분이 정부 정책의 이슈다 이러면은 그 부분을 갖다 집중적으로, 어, 좀 종가 매수하는데 이용하는 걸, 어, 좀 보도록 합니다.
영업이익도 이십 퍼센트, 삼천 나올 어, 유용화 시점이 이제 이후에 실적이 바뀐다면은 적으로 상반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를 하겠습니다. 에이스는 호가가 이천오백 원에 호가는 삼백 원, 그리고 손절가는 백원 이상.
자, 어찌됐든 그렇게 하시고, 환경부 이공삼 년까지 댐 열아홉 군데 일 기가와트 규모 수상 태양광 발전시설 추진, 태양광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네, 엘에스가 어제 상승으로 연이어 수익을 높였는데요.
자, 체감할 수 있는 과감한 저출생 대책 마련하라. 어, 지부터 뭐 조금 한 다섯 명 놓치고 그랬어요.
종가에서도 만 팔천 원까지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 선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 김건희하고. 예.
최근 해외 콘텐츠들 뭐 나오고 있지만 컴포콜 좀 주목해 보셔야 되겠네요.
음. 어, 대통령 스스로도 애를 안, 놓, 안 놓고 있는데 무슨 대책을, 니부터 나라 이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최근 일 주를 호가가 하반기인데요. 매수는 시초가는 이대로 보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사만 이천오백 원, 손절가는 이만 이천 원 선 보면서 어제 매수가 일 퍼센트 가까이 보시면 가격폭이 열려야겠습니다.
니부터 나라 솔선수범해라 이. 자, 어찌됐든 이, 에, 어제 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하락 조정 쪽이에요. 자, 인공지능 서버 수요 증가로 에이치비엠 시장, 예, 활짝이다.
그리고 동시호가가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구월 대형주들이 이 점 오 퍼센트 가까이 가격으로 반영이 됐는데, 코리그룹은 일단은 오늘 영 점 오 퍼센트 소폭의 상승으로 어, 친환경차 팔 번 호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거는 저전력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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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범위, 어, 반도체라고 합니다. 요거는 엠케이전자 하고요. 오픈엣지하고 피에스케이 홀딩스, 어, 제우스 뭐 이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합니다.
어, 그리고 유통주 가운데서 제이티지라든지 또 영풍 영풍전자 이런 주요 상승인데요.
자, 윤방일의 십 대 총수, 어, 동행 반도체 수소 에너지 모색이다, 아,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삼 점 이 퍼센트 넘는 상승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동아화성 수소 쪽을 보는데 수소 쪽은 상승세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대형주는 전기에너지라는 가운데 오십삼 이 퍼센트 넘게 상승 효과가 나오고 있죠.
어, 좀 올라오다가 그냥 바로 이제 꼬꾸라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참고로 합니다.
또 친환경 정책 예고편이 나오면서 어제 거래에서 매수세가 보였는데요.
자, 로봇주 보도록 하고요. 에, 그리고 반도체 칩스법 야당에서 통과, 어, 시켜줄 걸로 이렇게 보이네요.
오늘 동시호가에서는 칠 퍼센트 넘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장 쪽에서는 에스엔에프와 케이금융기아 같은 종목들 일 퍼센트 내외의 종목을 나타냈고요.
어, 칩스법 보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인공지능 챗지피티 정책 방향 나온다라는 거 체크.
코스닥의 대형주 가운데서는 케이지라든지 사 퍼센트 넘는 상승인데요.
그리고 방산주, 방산주도 이것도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다, 그죠? 자, 양자 뭐 요거 오늘 좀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헬스케어, 헬스코플, 그리고 코스벤츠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양자, 양자는 요거 이슈가 정부 정책으로 나왔어요. 어, 저, 예, 양자 쪽을 치면, 예, 그, 뭐, 이렇게, 양자모 이렇게 한다고 그랬는데, 그, 정부 여기 있죠?
이지비테크가 연일 하락하고 있고요. 뭐 칠 퍼센트 이상 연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으로 어, 지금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김기현 의원으로 지명됐는데요.
그, 어제 십팔 시 이십팔, 이십삼 분에 요거 나왔어요. 그죠?
이재명 관련주는 오늘장 하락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월 팔 일 맞죠? 자, 정부 상반기 양자 선언에 천 큐비트 양자 컴퓨터 개발을 추진이다.
오늘 친환경주 지금 뭐 화성하고요.
이거, 이거, 이거 저기, 저, 오히려 오늘 태양광보다 양자 컴퓨터 관련한 종목들 주목을 좀 하셔야 된다는 점 주목을 하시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시호가에서 일 퍼센트 대형주의 첫 강세 효과가 나오고 있고요. 케이씨포틀의 케이씨그린홀딩스, 홀딩스가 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상승 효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콘텐츠 관련주 보도록 하고, 그 다음 메타버스 관련주, 원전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헬럭스 나오면서 오늘
자, 그리고 그 동시호가의 지금 흐름 일 분 남았네요.
이에서 일 퍼센트 넘는 상승이고요.
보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양자암호하고 태양광, 저전력 반도체, 증권형 토큰하고, 어, 실적 서프라이즈, 반도체, 로봇 이렇게 나와 있다, 그죠?
동시호가 보도록 아무래도 뭐 친환경이라는 쪽이 오늘 오늘 연일 추가적인 호재가 있는 부분이고, 어, 오늘 더해가지고 뭐 또 뭐 관련해가지고 또
어, 이런 종목들 오늘 같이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장 개장이 될 것 같은데요. 양자암호 관련해 가지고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 올려드린 바와 같이 어제 뭐 경동인베스트먼트 상한가 추가드리고 케이씨에스 쪽 하고요.
어, 오늘 좀 어, 뭐
케이씨에스 오늘 상승 출발 칠 퍼센트인데 요거 한 오 퍼센트 다시 되밀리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주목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뭐 어, 오늘 우리가 어제 이제 많이 좀 내렸기 때문에 오늘 또
에, 대명에너지 쪽 하고요. 태양광, 대명에너지, 그 다음에 한국경제티비가 어, 와이티엔 인수가, 어, 될 것 같아요. 얘네들 쪽으로. 예, 요거 한번 주목을 해봅니다. 자, 바로 케이씨에스 십일 퍼센트 브이아이 발동 임박 팔천삼백 원이니까 아직 많이 남았네요. 어, 일단 요거 저기 입질 매수로 추격은 좀 해주는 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 목요일 오픈되는 모습입니다. 간밤 미국장
화이팅!
아, 자, 에스피지 로봇주, 에스피지 라온시큐어하고요, 코위버하고, 어, 우리네, 이렇게, 예.
마감됐습니다. 유월은 이중 고용이 예상 소비되면서 긴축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번 제기가 됐는데요.
자, 양자암호 쪽하고 로봇주, 양자, 어, 그 다음에 양자암호 로봇주, 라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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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밧즈, 케이씨코트렐도 올라오네요.
파월 연준 의장이 상황 발언, 어, 우호적인 발언을 하면서 예상보다도 더 길게 긴축 정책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긴축이 우려로 이어지고 있는 시장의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죠. 간만에 베이지 북에서는 연준의 하방 강경도 높아지고 있고 물가 하락세가 완화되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탄소 배출권 어, 관련주 나와 있고, 대명에너지가 일단 브이아이 발동이고요.
지난 이월에 외국에서도 하루 연장 사천 이상에 대해서 언급하기도 했었죠.
한국경제티비도 브이아이 발동이다. 그죠? 로보티즈 올라오고요.
간만에 미국장에서 나스닥이 완전 바쁘게 출발을 국내 테슬라 등을 하고 있는 비중을 역폭 반도체주의 상승을 동반시키고 있습니다.
로보티즈의 에, 큐렉소라든가 서비스 로봇 쪽 같은 경우 의료용 로봇, 뭐 사이맥스 아까 좀 이 퍼센트 정도 올라오다가 거래가 없으니까 바로 꼬꾸라지고요.
오늘 증시 삼월 선물옵션 모두 마지막인데요.
A 컨텐 A A A 스토리 A A 스토리 A 스토리 이 점 육 컨텐츠 관련주,
변동성이 일어나는지 여부도 좀 지켜보시고요. 금리, 물가, 경기, 같은 이런 부담 요소들로 인해서 추세적인 상승이 어려운 구간에서 시장이 어떤 흐름을 보일지, 조정이 있을지 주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컨텐츠 관련주가 올라오고요. 자, 에스피지가 급등이에요.
오늘장 출발 상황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로봇주.
양대 지수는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시호가보다 코스피가 상승폭이 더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엠디에스테크, 코이버, 양자, 양자, 이수페타시, 소니드, 세종메디칼, 까나리아 바이오도 올라온다.
코스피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출발하면서 코스닥이 조금 더 높이면서 영 점 오육 퍼센트가 오른 이천사백사십사 점 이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죠? 까나리아 바이오, 이거 역시 양아치는 아니다. 그죠?
하루 만에 반등하고 있고요.
인포뱅크 쪽하고요.
코스닥이 삼 거래일 만에 상승을 하는데요.
텔레칩스, 칩스 앤 미디어, 아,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쪽, 예, 올라오고요.
영 점 삼오 퍼센트 초가보다는 약간 둔화되면서 영 점 삼일 퍼센트나 오르고 있습니다. 팔백십육 점 사육 포인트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 살펴보시면 오늘 외국인 쪽에서 선물 매도하고 선물 쪽에서 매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일하이텍도 좀 움직이는 것 같고, 브이원텍, 바이오스마트, 오씨아이, 아, 써니도 올라오고, 케이씨에스 뭐 거의 뭐 십팔 퍼센트 브이아이다죠.
현재 오백 억 가까운 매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유가증권 시장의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쪽에서 사 거래일 만에 매도 전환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에스. 혹시 케이씨에스 하신 분 칠 번. 아, 이런, 이런 변이 있나?
이백삼십오억 원어치를 팔고 있고 기관 쪽에서 삼 거래일 만에 매수 우위로 전환하면서 오십팔억 원 소폭의 매수입니다.
이렇게 뭐 잘 갈 수가. 아, 대박. 수소, 범한 퓨얼셀.
어제 구천오백억 원대 팔았었던 기관 쪽에서 소폭의 매수로 돌아서고 있고요.
수소 보도록 하고요.
오늘 개인 쪽에서 이틀 연속의 매수 백사십칠억 원어치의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소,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보이고 있고, 어. 수젠텍은 어제 뭐 저기 한 삼 퍼센트 빠진다, 그죠?
오늘 외국인 기관 쪽에서 서비스 업종과 운송장비 업종에 대해서 기관 매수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뭐 급등한 부분에 대한 것 같습니다. 엠디에스테크, 엠디에스크, 반도체 쪽 올라온다, 그죠?
아, 코스닥은 아시겠습니다만 외국인 쪽에서 오늘 사 거래일 연속의 매도를 기록하면서 삼백삼십이억 원어치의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도체. 반도체 엠디에스테크하고 가온칩스, 어, 가온칩스 쪽하고요. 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예, 넥스트칩, 예, 넥스트칩, 이런 것들 반도체 다 올라오고요.
이런 가운데 또 기관 쪽에서는 십사 거래일 연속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네요. 기관이 칠억 원어치 코스닥에서 팔고 있습니다.
에스티아이, 에스티, 에스티아이, 그 저기 뭐야, 저, 저 구에이스님 그 저기 어제 그 저기 산 게 뭐, 뭐였죠?
연일 매도하고 있는 기관이고요. 개인 쪽에서 사 거래일째 매수를 기록하면서 사백칠억 원어치의 매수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반도체는 어떻게 됐어요?
프로그램 쪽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명에너지가 십일 퍼센트, 케이씨에스, 대명에너지, 한국경제티비, 다말멀티, 에스디엔이 급등, 태양광 급등, 씨에스윈드, 씨에스윈드하고 풍력 쪽하고요, 베어링 쪽, 아, 베어링 올라오고.
오늘 양대 시장 모두 매도고요. 유가증권 시장에선 이백칠십억 원대 소폭의 매도, 코스닥에서 사백칠억 원 가까운 매도세가 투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물시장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자, 넥스틴, 넥스틴 반도체 보시고, 코아시아, 티에스아이, 에스아이, 어, 요거는 아직 안 움직이네.
간만에 달러화 소폭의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오늘 달러 환율 하락하면서 어제 급등했던 부분을 일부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좀 있어 보시고요.
사 원 사십 전이 하락하면서 삼천백십칠 원 선에서 출발합니다.
에스피지 급등이요. 그 저기 삼성은 웨어러블 로봇에 집중하고요.
삼성선 아래에서 어제 사 원 칠천백이십일 원까지도 거래하고 나서 사 원 정도 내주는 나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현대, 에, 저기 저 뭐야, 엘지, 엘지 말고 에스케이 쪽, 에, 어, 저 현대 쪽, 에, 현대자동차 쪽 같은 경우는 어, 뭐 저기 저 뭐 무슨 로봇에 집중한다 이래가지고 그거 뉴스 나왔어요.
어, 업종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현재 하락하고 있는 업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에스피지 웨어러블 로봇 주로 급등.
시장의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쪽 건설주입니다. 건설주가 일 점 육칠 퍼센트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럼 웨어러블 로봇이면서 아이맥스 이쪽도 지금 강세해야 되는데 좀 약세다, 그죠?
에스씨 엔지니어링 그리고 유엔 이엔씨 같은 종목들이 사에서 사 점 오 퍼센트 하고 있고요.
어, 자, 어제, 어제 그 저 엘엔씨 바이오, 엘엔씨 바이오 가지고 계시면 칠 번 축하드립니다.
삼성스마트시티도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원전주 흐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알지?
수요 의복업종이 일 퍼센트, 기계와 서비스 업종, 운송장비, 유통업종 나란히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와, 씨. 그거 봐요. 수익률 짭짤하죠? 네, 좋습니다. 자, 피피아이의 보성의 광명전기, 광명전기의 보성 파워텍 하고요.
하락하는 쪽에서는 오늘 금호광물이 이 퍼센트 넘는 하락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전주들이 좀 뜬다, 그죠?
포스코케미칼이 삼 퍼센트, 그리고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석유 관련주 일에서 이 퍼센트 하락입니다.
아이씨. 케이씨티의 한미사이언스, 한미사이언스도 강하다, 그죠?
화학업종이 지금 소폭 상승하고 있고요.
한미사이언스, 예.
하락하는 쪽에 귀금속 광물과 음식료품, 의약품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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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전자인증의 케이씨티, K, 피에스케이, 아머센스 보이고 있고요.
대형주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대형주 가운데서 코스마네틱에서는 오늘장에 엘지전자 삼 퍼센트 넘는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엔엑스세미콘, 유비쿼스, 오픈엣지 반도체 쪽 보이고, 케이씨에스 오늘 상한가다. 자, 우리넷, 우리넷 사 점 사 퍼센트.
엘지전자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장까지 이틀 연속으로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풍력도 같이 가죠. 풍력.
오십일 주 평균 예상이 오 퍼센트 라인대까지 오늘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어, 어찌됐든 뭐 수상 쪽이면은 이제 그 저기 전력선 관련한 쪽 있죠.
뒤를 이어서 삼성전기 사 퍼센트 넘는 상승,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원전주 이 퍼센트 넘게 오르고요.
전력선. 광명전기라든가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 이런 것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요거까지 어, 생각을 하면은 말이, 말이 안 되죠.
파워 현대차 메이저 나란히 일 퍼센트 넘는 상승, 반도체 가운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영 점 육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
음, 결국은 어, 풍력하고 이런 쪽 같이 보면 됩니다.
포스코케미칼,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종목들도 배터리 종목이 삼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고요.
자, 메가엠디 보이고 있고, 솔트룩스가 보이고 있네요.
코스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츠시스템, 아이엠, 테스.
코스닥 대형주 가운데 파워젠 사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고요.
테스 저거 올라오더라도 뭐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것 같고, 덕신하우징, 예, 덕신하우징, 어, 에스와이 쪽하고 이런 쪽에 모듈러 주택 관련주 이런 쪽인데, 예, 별로고요.
최근에 뭐 솔트린 그룹도 파워젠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카나리아 바이오의 바이오 주식들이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파워젠 사 퍼센트 넘는 상승입니다. 유니공업과 원익이피에스, 솔브레인, 파라브릭스 일에서 삼 퍼센트 오름세를 하고 있고요.
아, 피코그램이 보이고 있고, 피코그램, 피코그램.
에스엠이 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파워젠 지수입니다.
어, 보로노이 어제 조금 이제 강세였다, 그죠?
사만 칠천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보로노이. 예, 올라오고요.
배터리, 엘엔에프 천모 에코프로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조정인데요.
보로노이. 케이씨에스 이십삼 퍼센트 오늘 상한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오늘장의 큰 특징 먼저 파워전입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장중에 할 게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뭐 상당 관련주가 좀 보이고 있고요.
오늘 장이 좀 나쁜, 나쁜, 어, 이봐, 이 보합인데, 양대지수 보합인데 종목들 볼 게 상당히 많다, 그죠?
반도체 장비 소부장 주도 좀 앞서 체크해 드렸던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 에이아이 관련주 이제 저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파월 의장 발언이 저는 단기적으로.
어, 화이팅입니다. 양자암호 로봇 관련주, 예, 컨텐츠 관련주, 수소 관련주, 반도체 원전주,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죠.